하고 갈 수 있겠나요? 물론 이제 일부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못해요. 내가 어떻게 들어온 대학교인데, 내가 어떻게 들어온 이 소중한 직장인데, 이 직장 그만두면 우리 가족들 다 길거리로 내몰리는데 내가 어떻게, 어떻게라도 참아야지, 극복해야지. 그런 식으로 하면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해요. 물론 그 상황에서 벗어나게 된다라면 잠시 잠깐은 편할 수 있어요. 회사 힘들다고 해서, 발표 때문에 힘들다고 해서 그만두게 되면 당연히 좀 힘든 거는 덜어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에요. 어찌됐든 사람을 만나야 되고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도망갈 수가 없어요. 우리의 삶은 회피할 수 없어요. 우리의 삶은 회피한다고 해서 피해지지가 않아요. 결국은 맞닥뜨려야 돼요. 어찌됐든 승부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이제 발표 불안을 정말 극복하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이 강의를 듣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이거는 이제 미국 사회에서만 공포증 일 위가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공포증 일 위가 지금 발표 불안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발표 때문에 소중한 직장을 그만두고 있어요. 발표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준비했던 자신만의 그 무언가를 그만하고 있어요. 발표 때문에 이 직장이나 이 대학교나 이 어떤 집단에 들어갈 수 있는데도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. 발표 때문에 사람들 이렇게 만나는 것도 못하고 있어요. 혼자 외롭게 우울하게 지금 지내고 있어요. 그래서 발표 불안은 단지 사람한테 말 못한다 이 개념을 떠나서 더 크게 말해서는 내 삶의 전체가 지금 망가지고 있어요. 균열되고 있어요. 내 삶의 전체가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. 여러분의 행복이라는 소중한 자원이 마치 서서히 고갈된 듯. 그래서 그 정도로 어, 발표 불안은 크게 보면 심각한 거고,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이라도 나를 찾게 되면 내 행복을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외부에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아, 이제는 진짜 내가 이거를 극복할 때가 되었구나. 아니, 극복할 수 있겠구나. 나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라는 그 마음이 올라오게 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변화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표에서 보겠습니다. 모 판사 사람들 앞에서 판결하는 것이 두려워 판사직을 그만둬. 국내 최고의 수재 발표 불안으로 삼성전자에서 퇴사 후 견인차 운전해.
대기업 임원들 발표 공포증으로 회사 생활 어려움 호소. 국회의원 아내 발표 공포증으로 각종 선거 및 유세활동을 전혀 하지 못해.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인터넷 기사에서 찾아본 것과 제, 제가 실제 상담을, 상담을 했던 그 사례를 한번 적어봤어요. 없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생각해보면 참 웃기죠. 판사가 이거 텅텅텅 이거 두드려 있는 거 사람들 앞에서 판결 내리는 이게 두려워서 이걸 못해서 판사직을 그만두어버렸다라는 걸 들었어요. 얼마나 황당스러워요. 근데 그 판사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게 죽을 정도로 힘들었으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이뤘던 자신의 모든 것을 놔버리고 갔을까요? 제가 상담했